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주님 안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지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에게 기쁨의 영혼이 충만하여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세우는 선한 행동으로 날마다 채워지게 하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입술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을 표현하는 따뜻한 말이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용서를 증언하는 너그러운 마음이 있게 하옵소서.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돕는 나눔의 손길이 있게 하옵소서. 억울한 사람들을 이해하며 붙잡아주는 격려의 손길이 있게 하옵소서. 낙심한 사람들을 해량하며 인도하는 희망의 손길이 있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긍휼을 기다리오니 주님께서 따뜻하게 위로하시고 생명 주시고 오늘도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옵소서. 하나님, 아픈 부위 부위마다 성령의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어서 온전케 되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시고 약물과 진찰과 여러 치료 과정들, 재활을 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환우들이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옆에서 간호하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셔서 힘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소망 주셔서 모든 역할들을 지혜롭게 잘 감당하며 삶의 터전도 안정시켜 주셔서 하나님께 영광되는 모든 시간들 되게 하옵소서. 수술 이후에 모든 치료하는 과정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놀라우신 섭리와 은혜가 계속 진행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자녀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신앙으로 굳건히 세워지는 복됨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늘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바라보게 하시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빛을, 소금을, 그리고 감사와 능력을 마음껏 펼쳐나갈 수 있는 복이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장래의 문제 때문에 만남 또 인생, 직업의 문제 때문에 계속 기도하고 있는 자녀들이 있사오니 도우셔서 길이 열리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마음껏 쓰임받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공부할 때 차분하게 하나하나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규모 있게 공부의 시간 되게 하시고 지치거나 짜증내거나 어려워하지 않고 감사한 마음으로, 적극적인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모든 학업을 감당하게 하여 주셔서 장래에 모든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준비 시간 되게 하옵소서. 국가 시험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 수능, 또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준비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주관하여 주시어서 이 모든 학업의 준비 시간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진학의 결과들도 생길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린 자녀들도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선생님 만나고 친구들과 지내고 또 부모님과 함께 생활할 때에 무럭무럭 잘 자라게 하시고 성숙하게 신앙생활 또 성품도 잘 발전하게 하여 주시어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기쁨의 시간들이 이어질 수 있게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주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손대고 계획하는 일들이 하나하나씩 열매 맺히게 하시고 어려운 일들은 넉넉하게 극복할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시고 새로운 일을 손댈 때에 하나님께서 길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게 하옵소서. 거래와 투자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사오니 안정되게 잘 진행되게 하시고 마무리되게 하시고 또 좋은 교류가 계속 이어지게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되게 하시고 서로에게 유익이 되게 하옵소서. 도전을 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지혜를 덧입혀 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 모든 도전과 새로운 시작이 주님 앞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로 날마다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옵소서. 진행하는 일들이 있사오니 도우셔서 하나하나 잘 순족하게 이끌게 도와주시옵시고 이 진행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을 경험하게 하시며 복된 열매도 맺히게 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오고 갈 때 성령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맡겨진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지금껏 이렇게 살게 하신 것 너무 감사드리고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 경제가 더욱더 안정되게 하시고 잘 확장되게 하시고 세계 속에서 맡겨진 역할들을 감당하기에 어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옵소서. 우리 국민들이 생활하기에 불편함이 없도록 성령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고 특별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자, 잘 회복되게 하시고 채워지게 하셔서 이 땅에서 먹고 사는 모든 문제가 주님 뜻 안에서 은혜 가운데서 잘 해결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경제 지도자들에게도 지혜와 열정을 부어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교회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말씀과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사랑과 기쁨이 나눠지게 하시고 비전을 가지고 앞을 향해 나아갈 때에 저희 교회가 많은 사람을 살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큰 꿈을 갖고 모일 때마다 함께 마음껏 주님의 뜻을 해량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흩어질 때마다 맡겨진 자리에서 아름답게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저희 교회 교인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안정되게 하여 주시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영광 돌리는 부족함이 없는 저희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구원받은 백성으로 마음껏 쓰임받게 하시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아멘. 심리학 용어에 반감이라는 감정 표현이 있습니다. 어떤 일에 대해서 아픈 경험을 갖게 되면 다음에 비슷한 일을 만날 때 강한 반발심을 갖는 경우를 말합니다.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솥뚜껑 보고 놀란다 라는 속담이 이런 상황에 해당됩니다. 특정한 말이나 행동에 반감이 생겼으면 상대방이 공격적이지 않은 말을 해도 그런 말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상대방이 실수할 수도 있는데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실수가 나를 향한 의도적인 악한 행동이라고 여길 때가 있습니다. 어릴 때 가난에 대한 아픔을 경험한 사람은 가난에 대한 반감 때문에 성인이 되어서도 굶는 것에 굉장히 불쾌하고 분노하고 감정이 격앙됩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얼마든지 한 끼, 두 끼 제대로 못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난에 대한 반감은 이것을 견디지 못합니다. 거부를 많이 당한 사람은 거부에 대한 반감 때문에 거절한 상대방을 아주 맹비난합니다. 생각해보면 자신의 제안을 상대방이 얼마든지 거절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이 들지 않기 때문이죠. 자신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 제안을 상대방이 거절을 하면 그 상대방의 인격과 그리고 삶에 대해서 굉장한 비판을 가하게 됩니다. 고난에 대한 과도한 반감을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고난을 통해 아픔을 경험한 사람은 이후 일어나는 크고 작은 고난에 대해서 지나치게 부정적으로 반응을 하게 됩니다. 고난을 만나면 어떻게 이겨낼까 숙고하면서 극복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고 고난을 준 사람이나 어떤 원인, 그런 상황에 대해서 원망하고 또 원망하면서 그 그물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합니다. 그러면 상처나 아픔은 더 깊어집니다. 나아가 고난을 회피하려고만 하면 오히려 인간적으로 중독이 생길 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약물 중독은 자신의 영혼의 아픔을 회피하고 멀리하려고 약들을 의존한 결과입니다. 마찬가지로 고난이 생겼을 때 그것을 맞닥뜨리고 잘 극복하지 못하면 무엇인가 의존해서 그 고난을 잊으려 하기에 여러 가지 중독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일 중독, 성중독, 권력 중독, 운동 중독 등으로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물론 고난, 오늘 성경 본문에 따르면 환난, 이 환난은 고통스럽습니다. 성경 언어로도 환난은 상당한 고통, 아주 심각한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이에 어느 누구도 환난이 괜찮다거나 불편하지 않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환난에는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즐기는 태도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환난은 가시밭길에서 계속 발이 콕콕콕 찍히는 그러한 고통받는 시간입니다. 분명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환난이 인내를 낳는다라는 이 표현은 그만큼 환난이 어렵고 힘들다라는 것을 전제하는 설명입니다. 편안하게 누워있는 사람에게 인내하라 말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을 뛰고 있는 마라톤 경주자에게 인내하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통이 있으니까 인내하라 라는 말이 같이 붙여서 우리에게 나오 알려주고 계십니다. 바울은 그렇지만 이 고난이 소망에 이르는 길이라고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난을 통해 버티는 법을 배웠다. 고난을 통해서 분노를 표출하는 법을 배웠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서, 환난 중에서 즐거워함을 배웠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를 기뻐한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고난이 자기 삶의 길을 가로막을지라도, 어렵게 할지라도, 장애를 줄지라도 기쁨을 가로막을 수는 없다. 기쁨이 더 넘쳐난다. 이렇게 고백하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바울이 그리스도인에게 환난은 결국 소망으로, 소망으로 귀결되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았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고난 중에 소망은 바울이 고난의 터널들을 계속 보내면서 지내게 되면서 경험한 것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근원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묵상하면서 이 진실, 고난이 소망을 준다라는 이 진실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전능자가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얼마나 비참하고 정말 통탄할 상황, 상황이었겠습니까? 하지만 십자가 후에 부활이 있었습니다. 부활은 십자가가 없으면 없습니다. 십자가라는 고난 후에 부활이 있었음을 그는 깊이 깨닫게 되었고, 이 부활이야말로 최고의 구원과 회복의 소망을 우리에게 맞이하게 하는 힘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고난을 통해서 얻는 소망은 약소한 내용이 아닙니다. 만약 우리의 소망이 고난 후에, 고난을 받은 후에 물질을 조금 더 얻고 심적 안정을 찾는 것으로 끝난다면 이것은 비유로 말하면 큰 집을 태우고 벼룩 몇 마리 잡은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고난으로 얻는 소망은 영원한 세계, 영원한 세계에 대한 의식으로 가득 찬 미덕입니다. 고난으로 받는 소망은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는 약속입니다. 핵심이 영원한, 영원한 가치를 얻게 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고난은 생명과 부활이라는 복된 최종 목적지로 인도하는 횃불입니다. 고난은 범죄한 인간을 구원하시는다. 범죄한 인간이 구원받는다. 이러한 소망의 단초입니다. 고난은 최종 목적지가 아니라 예수님이 위대한 사랑을 우리에게, 바로 나에게 얻게 하시는 이정표입니다. 신앙인들은 삶의 다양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큰 은혜를 기대해야 합니다. 반드시 영원한 사랑을 기다려야 합니다. 고난이 깊을수록 소망은 훨씬 큽니다. 고난 중에 소망을 바라보게 하는 힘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고난 속에서 내 영혼을 깊어지게 하고 삶의 가치를 높여주고 결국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고난은 우리 자신이 삶과 영혼의 주인이 되려는 것을 내려놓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하게 만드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고난과 변화는 동전의 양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환난, 고난을 주시는 이유는 우리를 낭떠러지로 밀어뜨리기 위함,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나아가 성숙과 변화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고난을 하나님을 믿음으로 잘 받아들이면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존중하고 계시는구나. 내 아픔을 아시는구나. 나라는 이 인격, 삶을 더 낫게 만드시려고 하는 거구나. 이러한 진실을 깊이 깨닫게 만드십니다. 고난을 겪으면서 우리는 나의 소망의 근거가 어디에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고난은 잘못된 신념을 무너뜨리는 동시에 온전한 믿음을 갖게 하면서 소망으로 이끄는 영적인 복입니다. 고난을 만나면 슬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슬픔으로 끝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소망 없는 사람처럼 슬퍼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바울은 죽은 또는 다양한 고난, 이러한 이 죽음과 같은 다양한 고난 속에서 소망 없는 다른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재차 알려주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 주님께서 나를 어떻게 영원히 아름다운 존재로 만드실지 기대해야 합니다. 고난은 우리를 무너뜨리지 못합니다. 고난은 믿음을 갖고 사는 사람들에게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서 더 한 단계 나아가게 만드는 통로가 되게 하십니다. 진정한 믿음, 고난 속에서 소망을 봅니다. 고난 속에서 소망을 찾습니다. 실제로 믿음은 고난 속에서 소망이 더 가깝게 오고 있음을 확인하게 만들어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고난 속에서 더 굳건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삶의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바라보게 해주셔서 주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의 가치, 은혜의 가치를 경험하며 그 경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저희들의 삶에 있는 다양한 어려움들 넉넉하게 잘 이겨내게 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날마다 주님과 동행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